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또 아주 중요한 예산 얘기가 나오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부산교육청 예산이 나왔어요. 그 전반적으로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어, 예산은 뭐 전년도 대비해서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짜여진 것 같은데 좀 핵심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음, 음, 음.
에이아이 부분이 많이 들어간 부분도 있지만은 민주시민교육 쪽에 예산이 대거 투입되고 학력 신장이나 그동안에 해오던 사업들에 대해서는 좀 많이 줄어들지 않았나 그런 느낌입니다.
참, 그 말은 참 상당히 민주시민교육 좋은 얘기 같은데 이 부분에는 여러 가지의 색깔 논쟁이 좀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사실은 부산에 있는 모 고등학교에서 김어준 영상을 틀어주면서 약간 색깔 논쟁도 있었고, 또 지금 현 교육감에 대해서 원래는 그 에이펙 반대론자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도 있었는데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내년 예산에 민주라는 용어를 써서 거기에 대한 예산이 많이 늘었는데, 아, 이 부분은 조금 더 생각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맞죠.
예, 좀 생각을 해야 되죠. 특히 제가 있을 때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 아침 체인지라고 혹시 들어보셨죠?
네, 아침 운동 이야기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아침 체인지가 사실 부산에서 만들어져서 전국을 강타한 사업이거든요. 근데 아침 체인지 예산이 거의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가장 좀 아쉬워요.
사실은 저번 보궐선거 전까지 그 전 교육감의 핵심 사업이었지 않나요?
예, 어, 아침 체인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학생들이 그 아침 수업 시작 전에 이십 분 이상 매일 좀 운동을 하자. 지금 우리 학생들이 그 운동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서 학부모들도 반응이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었고 또 특히 학생들이 너무 좋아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그 예산이 특별교부금도 받았고 교육부에서, 제가 친정이 교육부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좀 더 받아온 측면도 있었고 또 우리 자체 예산도 많이 투입을 해서 아침 체인지가 거의 모든 학교에서 정말 잘 진행되고 있었는데 내년에 예산이 거의 없어진 걸로 지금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침 체인지를 하지 말라가 아니고 학교에서 알아서 하라고 했다더라고요. 제가 알아보니.
아, 그럼 뭐 예산을 주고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침 체인지 예산을 준 게 어떤 명목으로 쓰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배드민턴을 배우고 싶어요, 아침에. 그러면 배드민턴 강사비가 필요하죠. 그런 예산으로 쓰여졌거든요, 그 예산이. 근데 그 예산을 다 줄여버리면은 학교에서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이게 사실 지원이 없는데 학교에서 하겠어요, 학교 예산으로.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 방과후를 시켜놓고 방과후 선생님은 학교에서 알아서 해라.
그렇죠.
그러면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결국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음, 그런 원인이 뭐라고 생각을 했어요? 굳이 그렇게 다 잘 되고 있는 거를 예산을 다 줄여서 아예 없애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잘 되고 있다 못 되고 있다 판단은 사실은 주관적 판단이잖아요. 그렇지만은 나머지 시도들에서 우리 부산을 베껴서 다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고 또 이미 도입한 데도 많아요.
그렇죠.
그러면 좋은 정책이라는 이야기죠. 이게 아침 체인지가 도입 과정에서 백 퍼센트 저는 완벽하다 생각 안 합니다.
그러면은 그 문제점을 개선해서 또 보완해 나가는 게 이게 당연히 저희 교육정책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좋은 정책을 없애버린다? 이건 전임 교육감 지우기 아닐까요?
지금 올해 재선거를 통해서 김석준 교육감이 다시 돌아오고 나서 제일 먼저 사실은 많이 이야기 나왔던 게 전 교육감 지우기였어요.
그렇죠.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색깔이 자체가 틀리니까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학교 교육에 있어서 특히나 초, 중, 고등학교를 맡고 있는 부산교육청에서 이런 지우기식의 정책을 한다는 거는 참 문제가 많죠.
그렇죠. 그분도 뭐 입만 열면은 교육은 정치적 중립이고 또 색깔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럼 다시 돌아가서 교육의 본질을 살펴보면은 학력 신장과 인성이잖아요. 적어도 인성을 기반으로 한 학력 신장을 시키는 게 저는 교육의 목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인성의 핵심이 중 하나가 저는 체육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김석준 교육감이 보면 자기 자신 지우기를 되게 잘하세요. 원래 뭐 다들 아시지만 그 지금 현재 김석준 교육감이 되게 중립적이고 중도로 보이지만 실제로 아니라는 건 다 알고 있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 노동당 출신의 그 부산시장 후보까지 나왔었고 에이펙 반대론자였잖아요.
예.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렇게 했다는 것 자체를. 그 진보당의 제일 강한 또 시당위원장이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을 지우기를 상당히 잘하면서 나 중도야, 나 그런 적 없어 약간 하면서 지금 정책은 보면 지우기란 말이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참 많이 느끼고 계시죠.
그러니까 제일 아쉬운 게 저는 뭐 진보든 보수든 그건 알아서 본인이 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지만은 우리 학부모들이 좋아하고 현장에서 좋아하는 정책이면은 좀 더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그걸 지우기 위해서 한다는 거는 그게 우리 교육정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해야 될 일인지는 우리 시민들의 판단에 좀 맡겼으면 합니다.
일단 지금 현 교육감은 지우기 좋아하는 사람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자, 그 다음 정책 중에 하나가 또 중요한 것들 늘봄 얘기가 좀 나왔어요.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오히려 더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축소 얘기도 나오기도 하지만 지금 현 체제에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늘봄을 시작할 때 우리 맞벌이 부부들이 좀 교육과 양육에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어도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는 부산시와 부산시 교육청에서 손을 잡고 적어도 교육과 보육만큼 책임지겠다고 선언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뭐 잘 찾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내년도 예산을 살펴보니 작년보다 오히려 좀 줄었다고 보여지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오히려 축소하겠다는 거 아닌지, 예산이 줄었다는 건 물가가 오르는데 대상을 줄인 건지 아니면은 또 사업을 줄인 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확대됐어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 청년들이 더 저출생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거꾸로 가는 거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물론 지금 대세가 사실 에이아이 교육에 있어서 정책이나 이게 예산이 확보되고 더 늘어나는 건 당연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래도 먼저는 지금이 힘든데 미래를 생각하는 거는 그 다음 문제잖아요. 둘 다 같이 병행해야 되는데 특히나 늘봄이라는 거는 부모에 있어서는 상당한 안도감을 주게 되고 편안함을 주는 건데도 불구하고 뭔가 모르게 축소되는 느낌이고 이게 묘한 정책에 좀 아이러니를 주는 거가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지금 미래 교육을 말씀하셨는데 저는 에이아이가 지금 뭐 급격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그 미래 교육의 핵심은 두 가지라고 보거든요. 비판적 사고와 또 그에 따른 역작용을 어떻게 막을 것인지, 그게 저는 핵심이라고 보는데, 잘 아시다시피 우리 부산 학생들에게 벌써 육, 칠 년 전에 스마트 패드를 다 하나씩 나눠줬죠.
그렇죠.
그 스마트 패드를 나눠주고 나서 저는 얼마나 사용했는지 사실 궁금해요. 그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사용도 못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러면은 지금 내년도 예산에 보니까 스마트 패드 예산이 또 잡혔더라고요.
또 잡혔죠.
저는 그게 급한 게 아니라 이 스마트 패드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건지 먼저 고민이 된 후에 스마트 패드를 사줘야 되는 거 아닌지, 우선 기계부터 덜렁 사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쓸지 고민하겠다?
맞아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판적 사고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가르칠지, 또 우리 선생님들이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그게 저는 우선돼야 된다고 보고.
사실 교육청에서 육 년 전에 스마트 패드를 보급을 하면서 오히려 보급하자마자 엄청난 중고 물량으로 <laughs> 막 나오기도 했었어요. 중고는 나오면서 야, 이게 제대로 가는 게 맞나, 그리고 뭘로 활용되는지도 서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인데 지금 하드웨어를 지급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라든지 들어갈 프로그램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고 교육 다음에 해도 충분할 텐데 이 지금 교육감님은 일단은 사고 보자, 뭐 약간 쓰고 보자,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로 인해서 역작용이 많잖아요. 작년에 우리 사회의 딥페이크 문제가 정말 새로운 화두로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앞으로 이 문제는 더 커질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저는 또 어떻게 투자할지도 고민이 된다. 특히 교육과정을 그 부분에 어떻게 개편할지도 같이 사실 고민이 되고, 이런 게 반영이 돼서 우리 미래 에이아이 교육을 어떻게 할지가 종합적으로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어떤 정부이든지 또 어떤 전임자든지 간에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잘한 거에 대해서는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우리가 더 나은 방향으로 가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무조건 지우기보다는 잘하는 것들은 잘하는 대로 좀 살려서 더 잘할 수 있도록 부산광역시 교육청이 좀 힘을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